네, 반갑습니다. 두 번째 시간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충어 complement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충어는 명사 보충어를 먼저 다루려고 합니다. 앞전 강의에서는 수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보충어를 다루는데 이 보충어가 뭐냐 하면 보충어는 이런 겁니다. 보충어는 complement는 보충해 주는 게 아니고 꼭 필요한 거. 꼭 필요한 문장의 성분이다. 문장의 성분이다. 또 이렇게 하면 성분이 뭔데요? 이렇게 하겠죠. 문장을 구성하는 겁니다. constituent라고 합니다. 꼭 필요한 문장의 구성 성분이다. 좀 더 됐나요? 영어로는 constituency라고 합니다. 자, 명사를 보충해 주는 거. 이게 없으면 안 됩니다. 우리 중학교 때 추상명사 동격 처리라고 배웠는데 좀 더 큰 개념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The fact라는 추상명사를 보충해 주는 이게 없으면 말이 안 되겠죠. 사실 어떤 사실? 에밀리가 그를 사랑한다는 사실. 그래서 that절이 오고요. 그 다음에 WH절이 올 수도 있습니다. The question. 문제. 보통 WH절이 올 때는 whether Emily loves him. 에밀리가 그를 사랑하는지에 대한 그런 문제. 에밀리가 그를 사랑하는지에 대한 문제. 그래서 보통 추상명사의 question 같은 게 오죠. 그다음 to절 수업 시간에 너무 많이 했죠. 추상명사 possibility 가능성 다음에는 to절이 온다. 그런데 이 for Emily는 to의 의미상의 주어죠. 에밀리가 그를 사랑한다는 가능성. 가능성 어떤 가능성? 사랑하는 가능성. 그를 사랑하는 건 누가? 에밀리가. 그 다음에 추상명사 다음에 of 다음에 동사의 ing죠. 보통 of 다음에 ing절이다. 이렇게 하죠. 누가? Ing는 의미상의 주어가 소유격이니까 Emily apostrophe s입니다. Emily's loving him. 에밀리가 그를 사랑한다는 생각. 수업 시간에 이걸 많이 했죠. 1번과 3번과 4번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했습니다. 2달 동안. 그래서 에밀리가 그를 사랑한다는 사실. 그 다음에 가능성, 어떤 가능성? 그를 사랑한다는 건 누가? 에밀리가. 생각, 어떤 생각? Of loving him. 그를 사랑한다는 생각, 누가? 에밀리가 그를 사랑한다는 생각. 그런데 WH 중에 이런 어떤 question, 이런 추상명사 오게 되면 WH가 많이 오죠. 보통 그런데 여기에 WH가 올 때는 이 자리에는 이제 전치사 of 같은 게 많이 생략되기도 해요. Of. 그죠? Of가 생략이 되기도 합니다. Of whether Emily loves him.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참고로 보충어라는 게 뭐냐면 동사 보충어는 나중에 좀 더 이따가 배울 건데요. I put my book. My book 다음에 나는 우리말로는 나는 책을 놓았다. 이렇게 하면 말이 될 것 같은데 영어는 아닙니다. On the desk라는 게 와야 이 문장이 완전해져요. 그래서 이때 이 on the desk는 complement가 되죠. 그죠? 그래서 put 다음에는 my book과 on the desk 두 개 다 와야 돼요. 내 책을 책상 위에 놓다. 그래서 이런 것도 다 동사의 보충어가 됩니다. 이렇게 my book도 와야 되지만 on the desk도 와야 문장이 완전해집니다. 동사 보충어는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English Visual에서 인용을 했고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명사 보충어를 보겠는데 명사 보충어는 이렇습니다. 보충어를 이제 영어로 complement라고 하거든요. 꼭 필요한 문장 구성 요소다라고 기억을 하면 되고요. 자, 가장 많이 쓰는 게 명사 보충어가 that절과 to절과 of ing와 wh가 온다라고 했죠. 나중에 실례를 학평에 나오는 실례를 들어보겠습니다. The fact that Emily loves him. 그래서 에밀리가 그를 사랑한다는 사실. 사실 어떤 사실? 이렇게 that절이 왔단 말이죠. 요거는 이제 that절이 추상명사 fact의 보충으로 쏘게 된 거죠. 그 다음에 가능성이라든지 problem 문제, doubt 의심 이런 추상명사 오게 되면 to절이 와요. 그를 사랑한다는 가능성, 그를 사랑한다는 문제, 그를 사랑한다는 의문점. 누가? 에밀리가 해서 의미상의 주어를 또 이렇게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썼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요. The idea, 추상명사죠. Ing절 앞에 있는 명사를 집어넣을 수 있는 자리가 없죠. 뭐 없잖아요. 그를 사랑한다. Of 다음에 동사 ing. 그죠? Ing절, 이게 ing절이잖아요. 앞에 명사를 집어넣을 수 있는 자리는 없죠. 갭이. 그래서 누가? 에밀리가 소유격입니다. 에밀리가 그를 사랑한다는 생각. 그 다음에 WH는 보통 이런 것들이 많이 와요. 이런 것들. Question. 다른 색깔로 할게요. Question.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Question.
advantage, 이점, importance, 중요성, process, 어떤 과정, 이런 것들이 오게 되면 WH가 와요. 에밀리가 그를 사랑하냐 하는 그런 어떤 문제점. 에밀리가 그를 사랑하는지에 대한 advantage, 장점, 중요성, process, 과정, 이런 게. 물론 이 of는요, 생략이 가능해요. 여기에 있는 of는 보통 생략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런 추상명사들이 올 때 WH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WH가 how도 있기 때문에 큰 WH라고 학자들은 이렇게 합니다. WH, 그죠? WH라고. 수업 시간에 이거를 많이 했죠. 추상명사 다음에 오는 명사 보충어는 that절과 to절과 of 다음에 이제 수업 시간에 너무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앞으로 이런 WH절도 나오게 될 겁니다. 이런 선행사가 나올 때 WH, whether 이런 것들이 나온다. 이해되시죠? 자, 명사 보충어가요. 후치수식하고 구별되는 것은 WH 관계사나 갭이 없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syntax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원서에서 선생님이 가져온 건데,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한번 봅시다. 노란색으로 할까요? 네. Syntax는 구문론 정도 되겠죠. 모든 구의 범주가 어떤 같은 통사론적 유형의 핵을 갖는다는 겁니다. 핵. Noun phrase는 이제 noun phrase를 영어로 이제 NP라고 해요. Noun phrase. Noun, noun phrase. Phrase. 명사구죠. 이게 이제 명사구인데 영어로 명사구를 NP라고 해요. NP are headed by noun. 그래서 이제 이 명사구는 명사에 의해서 headed, 이끌려진다 이 말이죠. 즉 명사가 명사구를 이끌고 또 PP, PP는 전치사구입니다. 얘는 이제 전치사구라고 영어로는 prepositional phrase라고 해요. 우리말로는 이제 전치사구라고 해요. 전치사구는 전치사에 의해서 이끌림을 받죠. 즉 이제 전치사구는 전치사에 이끌죠. 그리고 CP, CP는 보문자라고 해서 complementizer. 그래서 이제 그 절보충어라 그러죠. CP는 접속사인데 결국 이제 that절이 이끄는 거죠. 그냥 that절이 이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phrasal head 이런 그 구의 핵이 보충어를 가지는데 이 complement 이걸 봤죠. 보충어는 provide 제공해 줍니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죠. 핵에 대해서. 되겠죠. 보충어는 핵에 대해서 추가 정보를 제공한다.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어떤 거냐면 The death of Lincoln shocked the nation. 그래서 링컨의 죽음이 그 나라를 충격에 빠뜨렸다. 그러면 링컨이라고 하는 of Lincoln 있잖아요. 이 of Lincoln이라고 하는 전치사구 얘죠, 얘, 얘. 링컨의 죽음. Of Lincoln이라고 하는 전치사구는 complement to the head of a noun death. 이 명사, 핵명사, 이거 이제, 이게 이제 핵명사죠. 핵명사인, 글이 너무 좋죠. 한글이. 핵명사인 death, 죽음. 이게 핵명사잖아요. 핵명사인 죽음의 보충어다. 무슨 얘기냐면 이 of Lincoln이라는 이 전치사구는 핵명사 death의 보충을 하는 거죠. The death of Lincoln. 꼭 필요한 거죠. 죽음. 누구의 죽음? 링컨의 죽음. 이해되시죠? 자, 이게 이제 영어로 complement 우리말 보충어인데요. 보충어의 또 다른 예는 이렇게 설명이 됩니다. 다음 같은 예에서. 그래서 이탤릭체로 header가 되어 있고요. 핵이 이탤릭체로 되어 있고 보충어는 underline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뭐랬죠? 보충어는 underline 되어 있고 얘는 뭐라고요? 얘는 이탤릭체는 핵, 그 다음에 보충어는 underline, 보충어는 underline, 요거는 핵. 자, 그래서 얘가 뭐라고요? 얘가 핵이야. 그 다음에 얘는 뭐라고요? 줄 건 거, 얘는 뭐다? 보충어다. 조금 전에 그렇게 설명했잖아요.
이해되시죠? 저 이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an argument, 어떤 주장입니다. Jelly bean에 관한 주장. 그러면 주장, 어떤 주장? Jelly bean에 관한. 여러분, 이게 이제 명사 보충어죠. 명사 보충어. Argument라는 명사의 보충어가 얘가 보충어다 말이죠. Noun complement. 그죠? PP 전치사구예요. 이렇게 over jelly bean이라는 게 전치사구잖아요. Prepositional phrase인데 전치사구 영어로, 우리나라 말로는 전치사구고요. 이게 이 명사의 보충어다. 그 다음에 his belief, 믿음. 노란 거 할게. 믿음, 어떤 믿음? Justice will prevail. 정의가 만연할 것이다 라는 믿음. 그러면 아까 that절이죠, that절. 명사 보충어. 이게 다 명사 보충어, 명사 보충어. 이것도 명사, 명사. 얘는요. 얘는 형용사. 얘는 전치사. 얘는 동사. 얘는 동사. 그럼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건 뭐예요? 명사 보충어, 명사 보충어, 형용사 보충어, 전치사 보충어, 동사 보충어, 동사 보충어 이런 거예요. 이해되시죠? 오늘 여러분하고 다룰 거는 명사 보충어하고요. 형용사 보충어 할 겁니다. 동사 보충어까지 하면 너무 힘들어서 안 돼요. 자, 동사 보충어는 나중에 기말고사 끝나고 쌤이 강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동사 보충하기 전에 선생님이 구동사하고 전치사 동사 구분하는 걸 한번 국내 책과 영국 책을 중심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는 여기 argument이라는 명사, believe이라는 명사, happy라는 형용사, about이라는 전치사, wrote이라는 동사, tell이라는 동사에 대한 이런 보충어가 뭐가 오는지를 설명합니다. 첫 번째 argument이라는 이 명사 다음에는 prepositional verb라고 해서 over jelly bean이라는 전치사구가 오잖아요. 그래서 jelly bean에 관한 주장, 그 다음에 믿음, 어떤 믿음? 정의가 만연할 것이다 라는 믿음. That절이 추상명사 보충으로 왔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이 형용사의 보충어는 뭘까요? 여기서는 이제 그 추상명사 다음에 that절, CP가 왔다 그랬는데 여기는 that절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That절이 왔죠. 그 다음에 형용사 이를 보충해 주는 건 이제 to 동사가 왔어요. 형용사 보충어는 뭐가 왔나요? 여기는 명사 보충어, 명사 보충어. 형용사 보충어는 to절이 왔단 말이죠. To절. 여러분이 아는 to 부정사. To be here. 여기 있는 게 행복해요. 행복하다 뭐가? 여기 있는 게. About 뭐에 관한 겁니까? War in Iraq. 이락에 관한 전쟁이다라고 해서 여기는 이 전치사에 대한 거죠. 이 전치사 보충어.
이거 이제 전치사 보충어인데요. 전치사 about을 보충해 주는 게 명사 구죠. War in Iraq. 이거잖아요. 이거. 그죠? 그 다음 이 동사 보충어가 있습니다. Verb complement. 이 verb, wrote이라는 이 동사의 보충어는 두 가지가 와요. 하나는 NP 명사구가 오고요. 긴 편지를 누구에게? 자기의 유일한 여동생에게 썼다라고 할 때 명사 보충어가 1번 오고 2번째는 뭐가 오냐면 전치사구가 와요. 이렇게 to his only sister. 그 다음에 tell이라는 동사는 NP가 와요. 이렇게 오고 또 that절이 와요. 즉 존에게 첫 번째 이게 1번이고요. 두 번째는 that절이 와요. 이거 CP라고 해서 that절이죠. 자기 엄마가 저녁에 올 것이다 라고 존에게 말했다. 이게 첫 번째고 이게 두 번째죠. 그래서 이 tell이란 동사는 이렇게 항을 두 개를 취해요. 존이란 거 하나와 that절이란 거 하나. 그래서 동사 보충어는 두 개가 온다. NP가 하나 오고 명사가 하나 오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온다? that절이 하나 온다. 이해되시죠? 자, 이걸 다시 한번 설명하면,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명사 보충어 뭐예요? 명사 보충어 argument. 이 명사의 보충어는 PP죠. 그 다음에 또 이 명사 belief의 보충어는 that절이죠. 그 다음에 adjective complement. 이 형용사 happy의 보충어는 to절이죠. 그 다음에 전치사 about, preposition complement. 이 전치사 보충어는 NP, 명사구죠. 그 다음에 동사 verb complement. 이 동사의 보충어는 long letter와 그 다음에 PP가 와요. To his only sister 이렇게 두 개가 와요. 그 다음에 tell이란 동사, 이 동사의 보충은 NP가 오고 그 다음에 CP, 즉 that절이 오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각각의 이 명사는 1번은 이거 임의로 1이라고 할게요. 1번은 여기 명사 보충어, 이 명사 보충으로 전치사 구가 왔고요. 전치사 구 빨간 걸로 할게요. 전치사 구가 왔고요. 그 다음에 추상명사인데 여기서는 that절이 왔고요. CP, 즉 that절입니다. CP가 that절이에요. That절이 보충으로 왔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 보충으로는 여기서는 to절이 옵니다. To절. 그 다음에 전치사의 보충으로는 명사구가 왔고요. 동사의 보충어 두 가지입니다. NP, 명사구가 오고 그 다음에 전치사구 PP가 왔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동사의 보충으로는 NP, 명사구가 오고요. John, 그 다음에 that절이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전에 이제 우리가 앞에서 배운 요런 것들을 했잖아요. 요런 것들을 했잖아요. that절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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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절과 that절과 to절과 of ing와 wh가 온다고 보충을 했잖아요. 그런데 쌤이 이걸 보여준 이유는 아하, 이 명사뿐만 아니라 형용사 보충어도 있고 전치사 보충어도 있고 동사 보충어도 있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또 공부를 좀 더 깊이 있게 모의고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보충을 해서 앞에 말한 이 예의 각각은 이 예의 각각 뭐죠? 이 noun phrase, 형용사구, 전치사구, 이 동사구 이런 것들은 뭘 포함하냐면은 핵을 포함해요. 핵. 명사, 형용사, 전치사, 동사를 핵을 포함하는데 이런 것들은 보충어에 의해서 딸려오는 거죠. 그래서 이 보충어는 어떤 거냐면 bearing 요런 어떤 CP 접속사나 아니면 추상명사 아니면 NP, PP 요런 것과 같은 어떤 composition 요런 것들의 어떤 그 구성 성분을 varying 막 다양하게 구성한단 말이죠. 이해되시죠? 자, 쉽게 얘기하면 요건 이제 핵어라고 해요. 핵어. 이런 그 핵어 명사, 구, 형용사, 구, pp, 동사구 이거 각각은 뭘 포함하냐면 핵을 포함해요. 핵. 핵이 이제 명사, 형용사, 전치사, 동사의 핵을 포함하는데 이런 핵들은 보충어에 의해서 따라오죠. 근데 이 보충어는 뭐 하는 거냐? 다양하게 구성을 하는 겁니다. Varying compositions such as CP. 뭘 구성해요? 어떤 것은 절이 that절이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추상명사 있을 수 있고 명사구 전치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아까 두 개 왔잖아요. 그죠? 아까 했던 요거를 다시 영어로 설명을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영어 그 가장 기본서라고 해서 프랑클이라는 사람이 대표 프랑클이나 이제 로드맨이나 하이머라는 사람이 Introduction to Language라고 해서 요건 쌤이 몇 판인지 잘 모르겠네. 요거 3판인가 하여튼 거기서 140페이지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참고로 통사론에서 이제 that이나 if나 whether 이런 접속사 있잖아요. that이나 if나 whether 같은 접속사를 보문소라고 해요. Complementizer, CP라고 하죠. 그래서 주절의 동사가 보충하는 문장, 즉 보문이다. Complement clause라고 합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 그냥 접속사 that을 말하는 거죠. 자, 되겠죠?
여기까지는 이제 국내 책과 국외 책 두 가지를 써서 한번 설명해 봤는데 좀 더 참고로 우리가 깊이 있게 뭐 최근에 학생들이 많은 질문을 하고 했는데 직접 목적으로서의 기능하는 to절, 그 무슨 얘기예요? 이 직접 목적으로 기능하는 to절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에 예에 있는 want란 동사를 보세요. 이 want란 동사는 license, 이거 인허하다는 뜻이거든요. to절을 인허하는데 이 to절은 직접 목적의 기능을 한다는 겁니다. 뭐냐면 자신의 underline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자신의 주어를 가지는 직접 목적어. 그러니까 여기가 직접 목적어라는 거죠. 우리 기존에 이제 쌤도 학교 다닐 때 그렇게 배웠는데 want 다음에 you를 목적어라고 to 동사 이거를 목적보어로 이걸 o라고 하고 OC라고 한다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다 이게 어떻게 지우지? 이렇게 하면 안 지워지나? 잠깐만. 지워져야 될 텐데. 잘 안 지워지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자, 요 책대로 하면 요거는 이제 지워졌네. 요거는 누가 쓴 책이냐면 이거 영국의 바스 아츠라는 교수의 2011년도 책이에요. 2011년도 얼마 안 됐죠. 204페이지에서 205페이지 책인데 이분은 뭐라고 설명하냐면 이 you라는 명사구 있잖아요. 이 you라는 regard A as B, 이 you라는 이 명사구는 subordinate clause, 종속절의 주어라는 거예요. 종속절. 얘가 종속절이란 말이죠. 종속절의 주어라는 거예요. Rather than 뭐라기보다 direct object of matrix clause. 이게 주절이거든요. 주절. 주절의 목적어가 아니고 우리는 중고등학교 때 쌤도 보통 you는 이 주절인 I just want you 해가지고 이 주절의 목적어라고 했잖아요. 이 주절의 목적어가 아니고 종속절의 뭐다? 종속절이 주어단 말이죠. 그죠? 왜냐하면 it cannot become the subject of passive matrix clause. 이게 수동형 주절의 주어가 안 된단 말이죠. 요걸 수동태로 한번 바꿔보면 어떻게 돼요? 요걸 수동태로 바꾸면 얘가 앞으로 나오겠죠. 그럼 어떻게 돼? You were wanted to alter the scenario by very slightly by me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문장은 너는 원해진다. 이 오답이라는 거예요. 비문이죠, 비문. 그죠? 그래서 쌤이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5형식으로 하면 우리 그 그 창쌤도 말씀하는 것처럼 5형식 영틀이다 했잖아요. 그 5형식 하면 문장이 다 무너져요. 그래서 우리 1학년 선생님들은 다 같이 이렇게 주장을 하는 근거를 제가 설명해 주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I just want you to alter the scenario very slightly. 그럼 나는 단지 원할 뿐입니다. 당신이 그 시나리오를 약간만 변경하기를 원합니다. 난 원해요. 뭐를? 너가 시나리오를 약간 변경하는 것을. 이 전체가 목적이라는 겁니다. 이 전체가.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다는 거예요. 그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to절이 직접 목적으로 기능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you는 뭐냐? You는 뭐예요? You. 어? 이 you는 뭐예요? You는 to절의 의미상의 주어죠. To절의 의미상의 주어죠. To절. 이 to절의 의미상의 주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걸 to절로 보는 거예요. To절. 직접 목적으로 기능하는 to절. 이걸 to절이에요. To절. Ing절, to절 하듯이. 이해되시죠? 그래서 전체 해석해 보면 난 원해요. 너가 그 시나리오를 약간 변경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이 전체를 뭘 본다? 이 전체가 목적이에요. 목적. 이 전체가 목적이에요. 그래서 뭐 목적, 목적 뭐 이러지 마세요. You는 뭐다? 이 주절의 목적어가 아니고 종속절의 주어다. 좀 더 쉽게 설명하면 I want 목적을 원합니다. 이 목적이 뭐라고요? You to alter the scenario very slightly. 이 전체가 want의 목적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자, 그 다음 끝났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보충어, 명사 보충어 설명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to절에 대한 설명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